안녕하십니까, 에듀파머입니다. 2025년 7월 17일 저녁 때, 아이고 비가 한 차례 지나갔어요. 폭우가. 여기 이 참깨 이제 5월 10일 날 씨앗으로 파종한 거고, 아마 앞으로 한 20일 후쯤에는 이제 수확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말씀을 자꾸 드리는데, 이거 드리는 이유는 요 자리가 여기 이제 다섯 이랑 여기가 김장 채소를 이제 심을 곳이에요. 그러면은 아니 8월 10날쯤에 수확을 하는데 김장 채소를 심기에 밭 만들 시간도 부족하고 그러지 않을까, 이제 이런 생각하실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저는 이제 참깨를 수확한 뒤에 김장 심을 때는 석회고토 넣고 이런 거 그렇게 안 하고, 여기다가는 더블인 엔텍 하이그린을 넣고서 밭을 만들어서 곧바로 심습니다. 그러니까 8월 10일 전후로 해서 수확한 다음에 그 코리아 아그로인가 거기에서 예전에 많이 이렇게 광고했잖아요. 그 더블인 엔텍 하이그린을 넣고 밭갈이를 하면은, 제가 아침에 밭 갈아서 저녁 때 심어 봤는데도 괜찮더라고요. 무슨 비료해 이런 거 없더라고요. 그래서 그렇게 해서 먼저 8월 광복절쯤에 김장 무를 씨앗으로 먼저 파종하고, 그 다음에 8월 말쯤에는 이제 배추를 또 이렇게 모종으로 정식하고, 그 다음에 그 옆에다가는 또 이제 쪽파를 이렇게 좀 심을 거예요. 올해는 추석이 늦기 때문에 8월에 쪽파를 이렇게 심으면 추석 때 얼마든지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냥 미리 말씀을 드려요. 저는 참깨를 수확한 뒤에 그 자리에다가 김장 채소를 이제 심을 겁니다. 밭 만들 시간 부족하면은 제가 그런 방법으로 한다는 거, 그래서 미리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에듀파머입니다.